걸 수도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흔히 이제 톤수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보면 중국 배가 세계에서 수주하는 주문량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많을 때는 한 칠십 퍼센트를 중국이 혼자서 그냥 다 가져갑니다. 적을 때도 최근에는 한 육십 퍼센트는 중국에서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이 거의 뭐 다 쓸어가고 있고요. 우리나라 회사들이 다 합쳐보면 대충 어느 정도 되냐면 우리나라 회사들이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를 차지합니다.
아.
그러니까 세계에 배 만드는 거를 그냥 중국하고 한국이 그냥 다 나눠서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기타 등등 나머지 모든 나라를 다 합치면 많을 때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되거든요. 그 기타 등등 많은 나, 모든 나라, 나머지 다른 나라들을 다 합친 것 중에서 그나마 좀 한, 한 절반 정도 차지한다. 그러니까 전체 퍼센트로 따지면 세계 시장에서 유통되는 양이 한 삼, 사 퍼센트, 사, 오 퍼센트 정도 하는 나라가 이제 일본입니다. 그러니까 한중일 세 나라만 합치면 한 구십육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이렇게 돼요.
네. 그러네요, 조선업은.
예. 예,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이제 미국에서 배를 만든다라고 하면 아, 중국 업체는 안 되고라고 하면 선택지가 뭐 한국 말고는 사실상 없어요. 일본 회사들이 어떻게 하다가 아, 우리도 한두 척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면 일본 쪽으로 조금 주문이 갈 수 있을까? 뭐 이 정도 생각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한중일이 세계의 조선 시장을 다 휩쓸게 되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요. 해보면요. 이게 옛날식으로 따지면 어떻게 보면 이게 좀 인건비 싸움에서 이 어떻게 보면 이 아시아 한중일 사람들이 좀 이렇게 허리띠 졸라매고 밤, 에, 밤새도록 열심히 야근해가면서 일하는 거 이런 거 잘하는 나라 세 나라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노동력이 풍부했다는 말씀이시죠?
한중일 사람들이.
네.
그래서 거기에서 좀 이긴 면이 좀 전통적으로는 좀 뿌리 깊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원래 유럽이 이십 세기 중반에 고도 성장을 할 때는 유럽에도 이런 조선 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었거든요. 조선 산업의 사실은 밑바탕이 되는 다른 뭐 기술적인 산업으로는 요즘 배를 뭘로 만들까요? 배를 대부분 철로 만들잖아요. 요즘 배, 요즘 배는 나무로 안 만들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배를 잘 만들려면 그 나라에 일단 철강 산업이 잘 발전되어 있어야 됩니다.
아, 그렇게 연결이 되는군요.
예, 그래서 철강 산업이 발달한 나라들이 배도 잘 만들게 되는데, 그래서 이십 세기 중반만 하더라도 독일이나 스웨덴 같은 나라들이 배를 잘 만들었거든요.
저는 왠지 바이킹의 그 저 후세들이 <laughs> 잘 만들었을 것 예.
어, 스웨덴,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회사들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나라는 충무공 이순신이 거북선을 타고, 타고 다니던 그 피가 흘러가지고 배를 잘 만든다.
예.
우리나라 조선업계에서는 그런 얘기 하는데, 말씀대로 스웨덴 사람들이 옛날에 우리가 바이킹의 후예이기 때문에 배를 잘 만든다 그런 얘기 좀 하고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아, 일, 처음에는 이제 일본에서 일본의 이런 제철 제강 산업이 발달하고 일본 사람들이 그때 당시 기준으로는 싼 인건비를 가지고 근면하고 빨리 일하는 그런 산업으로 산업을 키우다 보니까 유럽의 이런 조선업이 급격히 좀 무너지기 시작했고요.
음.
일본에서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걸 보고 우리나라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그거를 추격을 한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칠십 년대 말 이후에 제철, 제강 산업을 크게 키우면서 이 제, 조선 산업을 할 어떤 여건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팔, 구십 년대에 우리나라 조선 산업이 급성장을 해가지고 이천 년대 이후로는 유럽에서, 어, 조선 산업이 이 무너진, 망가진 역량을 한국, 일본이 다 흡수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도 있겠죠.
네.
요거를 좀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게, 원래 조선업이 굉장히 발달한 도시로 말하자면 지금 우리나라의 어떤 울산이나 거제와 같은 도시로 말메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 왼쪽 밑에 그 있는 데죠.
그렇죠. 항, 항구 도시.
예.
예, 그럼 이 말메에서 조선업이 굉장히 발달해가지고 배를 만들 때 쓰는 백삼십팔 미터짜리 아주 거대한 크레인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조선업이 망해가지고 이 크레인이 쓸데가 없어지니까 이거를 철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철거하자니 너무 아까우니까 이거 그냥 거저주는 셈 치고 줄 테니까 뜯어갈 사람 있으면 뜯어가라 라고 했었는데, 그때 우리나라 울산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우리나라 조선업체에서 우리가 이거 뜯어갈 테니까 우리한테 팔아라 라고 해서 스웨덴에서 이거를 일 달러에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뜯어가기만 하면 거저주겠다라는 거죠.
어머. 와.
그래서 이거를 뜯어갔거든요.
어.
이거가 뜯어가가지고 지금 페인트 칠을 새로 해서 우리나라 회사 이름을 새겨가지고 지금 그렇습니다.
진짜 일 달러에 산 거예요?
예. 왜냐면 스웨덴에서 어떻게 보면 한국의 울산까지 들고 오는 비용도 대단하잖아요.
어.
그래서 그걸 철거해주는 값으로, 예, 원래 이제 폐차장에 차 팔아, 차 넘겨도 돈을 오히려 폐차장에서 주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아. 어. 네.
지금 울산에 가면 이게 서 있는데, 울산에서 요런 데 좀 관심이 있는 택시 기사분께 에, 요거를 잘, 요거에 잘 보이는 곳으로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려면 말메의 눈물을 보러
네.
잘 있어라 이놈들아.
가자라고 하면 요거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오. 낭만적인데요?
예, 그래서 이게 이, 이 말메에서 이 거대한 크레인을 뜯어갈 때 스웨덴 말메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다라고 해가지고
잘 있어. 예, 바둑이 같은데 이쁘네 아주.
네.
요거의 별명을 지금도 말메의 눈물이라고 하면 지금 이제 울산에 있습니다만, 예, 제, 제, 잘 통하는, 예, 그런 거죠.
앞에는 바둑이고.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이 조선업에서 이 어떻게 보면 승기를 잡았는데, 그 후에 일본하고 한국이 이렇게 잘하는 걸 보고, 예, 중국 업체들이 바로 이제 따라와가지고 같이 경쟁을 한 거죠.
음.
더군다나 중국은 일본하고 한국하고 다르게 어떤 특징이 있냐면 내수가 굉장히 크다라는 특징이 있거든요. 예, 세계 제일의 이 무역 국가다 보니까, 아, 딴 나라에서 중국 배를 안 살려고 한다라고 해도 그럼 우리나라 회사들이 국산품 애용을 하기 위해서 중국 배를 일단 사다, 사서 써라라고 하면 중국 조선사들이 배를, 에, 사가지고 살아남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내수가요? 아. 아.
에, 그런 어떤 장점까지 있다 보니까 중국 회사들이 급격하게 추격을 해왔고,
네.
아, 날씨가 엄청나게 춥네.
그래서 중국이 세계 일 위가 되었고, 일본은 어떻게 보면 뭐 그 후에 굉장히 조선업이 쪼그라들게 되었는데, 마치 맞게 이게 뭐 하늘의 뜻이라고 볼, 하늘의 어떤 기, 내려준 좋은 기회라고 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만큼 우리나라의 기술진들, 우리나라의 이 조선업계 직원들이 열심히 일한 공이라고도 볼 수 있을 텐데요.
찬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부네.
고르는 사이에 이천십 년대를 지나면서 조선업이 단순한 이런 뭐 노동력 싸움,